안녕 친구야. 오늘은 ISFP와 ENFP의 궁합에 대해 이야기해 볼 거야. ISFP는 따뜻하고 동정심이 많으며 예술적인 면모를 가진 사람들이고, ENFP는 열정적이고 창의적이면서 다른 이들을 도우며 활력을 전하는 사람들이야. 두 MBTI 유형이 만나면 어떤 일이 벌어질지 궁금하지 않니? 그럼 몇 가지 예시를 들면서 함께 알아보자. 첫 번째 예시로 ISFP와 ENFP가 함께 여행을 간다고 상상해봐. ISFP는 자연과 예술을 즐기는 편이고, ENFP는 새로운 경험을 추구하고 다양한 가능성을 탐험하는 것을 좋아해. 두 사람이 함께 여행을 간다면 ISFP는 자신만의 아름다움을 발견하며 ENFP는 새로운 활동을 추구하는 특성을 통해 서로를 이끌어줄 거야. 두 번째 예시로 두 사람이 함께 프로젝트를 진행한다고 상상해봐. ISFP는 섬세하고 창의적인 아이디어를 가지고 있고, ENFP는 새로운 아이디어를 바탕으로 주변 사람들과 소통하고 열정적인 협업을 선호하는 특성을 가지고 있어. 그래서 둘의 조합은 창의적이며 유연한 해결책을 찾아내고 다양한 아이디어를 구상해낼 수 있을 거야. 세 번째 예시로 ISFP와 ENFP가 함께 소셜 이벤트에 참여한다고 상상해봐. ISFP는 다른 사람들과의 깊은 관계와 개별적인 상호작용을 즐기는 경향이 있고, ENFP는 사회적으로 활동적이며 다양한 사람들과 어우러지는 것을 즐겨해. 둘은 함께 참여하는 다양한 활동에서 서로를 보완하며 즐거운 경험을 만들어갈 수 있을 거야. 하지만 인간관계에서 MBTI 유형에 기반한 궁합이 전부는 아닐 거야. 그 점을 꼭 기억하고 구독과 좋아요는 무료란다.